시월 이십팔일 화요일 믿음에 의한 칭의. 곧 우리가 원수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구원을 받은 것이니라. 로마서 오 장 십 절. 칭의의 시작. 칭의는 내가 믿는 믿음의 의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의롭게 하셨기 때문에 의롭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내가 믿었기 때문에 구원을 받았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내가 믿게 된 것입니다. 또한 회개는 내가 이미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깨달은 증거일 뿐입니다. 원인과 결과를 바꾸어 생각하면 신앙의 중심이 하나님이 아니라 나 자신에게로 옮겨갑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이유는 내 순종이나 헌신도 중요하지만 그 이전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때문입니다. 그분이 이미 나를 위해 죽으셨기에 내가 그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구원의 본질. 구원의 본질은 인간의 논리가 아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인간의 생각이나 노력으로 얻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희생적 죽음, 곧 속죄의 은혜에 의해 세워진 것입니다. 우리가 거듭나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것은 우리가 회개했기 때문이 아니라 그 이전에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진 하나님의 구속하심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칭의의 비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고 선언하신 근거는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한 십자가 사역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다 이루었다. 그 말은 곧 구원은 이미 완성되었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그 완성된 구원의 사실을 성령의 깨우침으로 알게 됩니다. 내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 논리로는 다 설명할 수 없어도 성령께서 내 마음의 확신으로 알려주십니다. 결국 구원은 인간이 만들어가는 과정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하신 초자연적 역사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인간의 죄를 덮으셨고 그분의 부활이 우리를 새 생명으로 살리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미 하나님께서 이루신 구원을 믿음으로 감사하며 오늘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을 찾기 이전에 이미 우리를 사랑하셨고 이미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이루어 주셨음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신 놀라운 은혜를 잊지 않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의 신앙이 인간의 노력이나 감정을 앞세우지 않게 하시고 때로는 흔들리고 연약할 때도 성령께서 마음을 비추어 주시사 확신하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 이 하루를 감사하며 찬송하며 겸손하게 살아가며 삶의 모든 일에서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일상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기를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